아, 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입니다. 어, 제가 농장에 왔다가 지난번에 제가 칡뿌리 죽이는 방법 영상을 올려드렸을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보면은 지난번에 파란 칡뿌리를 잘라서 절단면에 이렇게 넣었죠. 위쪽에 지금 보시면 요만큼밖에 물 안 남았어요. 이제 물이랑 글라신이랑 어, 희석한 거 요만큼 다시가 빨아먹은 거예요. 빨아먹어서 지금 보시면은 쫙 죽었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죽었죠. 원래 저는 구월 초인가 팔월 말에 이 영상 찍었는데 이쪽은 좀 남아있어요. 몇 군데만 했으니까. 또 옆에 또 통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조금 있는 거는 이제 마저 죽여야 돼요. 여기도 보시면 통 그때 몇 개 놨는데 지금 이렇게 칡뿌리 지금 긁어보았죠. 쭉 얘네들이 쭉 빨아먹어요. 해서 이렇게 다 죽어요. 어, 칡뿌리라든지 지금 임야에, 임야라든지 내 어, 농장에 칡뿌리가 있으면 지금부터 시월 중에 죽이기가 딱 좋아요. 아, 지난번에 영상처럼 어, 물을 한 뭐 한 팔십 퍼센트 넣고 나머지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를 글라신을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칡뿌리를 끌고 와서 여기다 그냥 짜, 절단면을 자른 다음에 딱 끌어, 끌어다 넣으시면, 끌어다 넣으면 이제는 자기가 뿌리까지 이제 빨아들여요. 그래서 싹 뿌리까지 죽거든요. 이렇게 해서 쉽게 칡뿌리 죽이는 방법이 있고, 어, 임야에 이제 벌목하고 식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저, 어, 벌목하시고 절단면에 이제 뿌리까지 죽이는 거, 그런 제초제 바르시면은 아마 내년에 이제 옹이 같은 거 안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시월, 시월, 십일월 중으로 이제 죽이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칡뿌리 죽인 결과 영상 올려드렸고요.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